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한 가지 심각한 문제에 대해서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교인들이 그들 안에 있는 문제를 교회 안에서 풀지 못하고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문제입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네, 아마도 그런 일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사람들이 같이 지내다 보면 살다 보면 좀 다툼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분쟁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 어떤 사람이 예, 다툼이 있고 문제가 있을 때 그 성도와의 다툼의 문제를 세상 법정에다가 고발을 했던 모양이에요. 예, 뭐 생각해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합니다. 성도도 사람인데 사람이 문제가 일어나면 문제 해결해 달라고 법정에 송사를 할 수도 있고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누가 옳은지 누가 그른지 판단해 달라. 그런데 바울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믿음의 문제를 가지고 송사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예, 저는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왜 믿음의 사람들이 어, 형제, 어, 성도들과의 문제가 있을 때 세상 법정에 송사를 하면 안 되는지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구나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로는요, 성도들이 서로를 고발한다는 것은 곧 서로를 형제로 보지 않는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팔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의 형제로다 말합니다. 여러분, 정말이지 않습니까? 만일 사람이 자기 형제와의 관계에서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어떻게 풀겠습니까? 형제지간의 문제예요. 그렇다면 예, 세상 법정에 고발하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지요. 말로 풀겠지요. 형, 뭐 아우야, 나 좀 서운했어. 어떻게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형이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예, 말로 풀겠지요. 예, 때로는요, 예, 주먹으로도 풀겠지요. 한번 그냥 신나게 치고받고 싸우고 그러면서도 에이, 그래도 뭐 어떻게 했어, 가족인걸. 그래도 어떻게 하겠어, 뭐 형제인걸 하지 않겠습니까?
예, 말로 풀어서 안 돼서 주먹으로 푼다 할지라도 세상 법정에 고발하진 않겠지요. 그런데 만일 형제지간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법원에 고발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무슨 의미가 되겠습니까? 이젠 더 이상 우리는 형제가 아니다. 우리는 이제 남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마찬가지지요. 성도들이 다른 성도를 정말 자기 형제로 여긴다면 교회 안에서 논쟁을 벌일지라도 세상 법정에서는 고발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고 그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나의 형제고 나의 가족이라고 하는 이 가장 기본적인 사실, 변하지 않는 사실을 지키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인은요, 형제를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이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가 나의 형제임을 기억하시고 더욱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형제를 세상 법정에 고발하지 말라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성도들이 세상 법정에 고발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통치를 세상의 주권자, 주권자들 아래에 둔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법과 세상의 법 가운데 어떤 것이 더 본질적인 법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 더 본질적인 법입니까? 하나님의 법이 더 본질적인 법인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법을 제대로 지킨다면은요, 세상의 법은 저절로 지키게 되어 있어요. 세상의 법은 마음은 판단할 수가 없고 그저 행동만 판단할 따름이잖아요. 예, 세상의 법에서 무슨 네가 그런 마음을 가졌으니 너는 죄인이다, 네가 그런 마음을 가졌으니 너는 의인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 없잖아요. 세상의 법은 오직 무엇만 판단합니까? 행동만 판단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법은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을 판단하는 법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더, 법이 더 본질적인 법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실제로요, 세상에 있는 모든 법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법이 아니라 발전되어 온 법인데, 이 세상의 법이 어디에서부터 발전이 되어 왔느냐? 예, 바로 하나님의 법에서부터 발전되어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양심의 법에 기초하고 있고, 그 양심의 법은 종교의 법에 기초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하나님의 법이 더 기본적이고 하나님의 법이 더 본질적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산다는 사람들이 더 본질적이고 더 기, 기본적인 법에 기초해서 산다는 사람들이 세상의 법에다 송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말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런 겁니다. 하급법이 상급법에 따라 사는 사람들을 심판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대법원에서 판결을 받은 사람이 예, 일 심, 이 심에 가서 다시 판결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미 대법원에서 판결을 받았는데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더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산다고 하면서 세상의 법정에 가서 형제를 송사하고 고발한다면 그건 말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고린도 교회 안에 문제이기만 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더라고요. 오늘 우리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교회 안의 일을 가지고 네, 세상 사람들에게 가서 조언을 받고 세상 사람들에게 가서 논의를 하고 교회 문제를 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고 자문을 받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특히 제가 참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 일들이 이런 겁니다. 아무래도 교회에 여자 성도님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여자 성도님들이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일이 있을 때 집에 가서 믿지 않는 남편에게 교회 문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죽 답답하면, 오죽 답답하면 그러겠습니까? 또 부부지간이라고 하는 것이 또 그렇잖아요. 여러 가지 고민이 있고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을 때에는 또 부부가 서로 그런 문제들을 나누는 게 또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요, 얼마나 치명적인 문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 믿지 않는 남편들이 교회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좋은 감정을 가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지요. 교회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지요. 그런데 교회의 어떤 문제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 그 문제 때문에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가, 가족이 힘들어하는 것을 보면 누가 교회를 다니고 싶겠고 누가 하나님을 믿고 싶겠습니까? 교회에 문제가 있을 때에 우리 믿지 않는 우리 성도, 어, 믿는 성도님들은 그 교회 안의 문제를 믿지 않는 사람들과 예, 나누면 안 됩니다. 송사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누구에게 나누어야 돼요? 믿음이 좋은 사람들하고 나눠야지요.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겠느냐고. 오히려 더욱 믿음이 좋은 사람들에게 가서 기도를 구하고 말씀으로 살아가기를 결심하고 그런 믿음의 삶을 결단해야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 법정에 고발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아가기를 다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라도 행여라도 교회 안에 문제가 있다면, 성도들 간에 다툼이 있다면 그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에 송사하는 게 아니라 믿지 않는 남편, 믿지 않는 아내에게 가서 예, 그 문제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믿음 좋은 사람들에게 가서 예, 기도하고 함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결심하는 귀한 믿음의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이렇게 세상 법정에 가서 송사하고 고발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가슴이 답답한 거예요. 바울이 전도하고 바울이 세운 교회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저들은 믿음 안에서 저희들이 형제임을, 가족임을 알지 못하는구나. 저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세상 주권자들 아래에 두고 있구나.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뭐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칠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뭐라고 말해요? 차라리, 이렇게 말해요. 차라리. 차라리 이게 낫지 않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고 차라리 속는 게 낫지 않아? 왜요? 그는 너의 형제니까. 너의 형제를 꼭 그렇게 이겨 먹어야 되겠니? 너의 가족을 꼭 그렇게 세상 법정에다 송사를 해서 이겨 먹어야 되겠니? 차라리 억울함을 당하고 차라리 모독을 당하고 차라리 무시를 당하는 게 낫지 아니하니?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 칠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구나. 믿음의 사람들 사이에 때때로 문제가 생길지라도 생기잖아요. 신앙생활 같이 열심히 하다 보면 때로는 의견이 충돌이 있기도 하고 때로는 관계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믿음의 사람들 사이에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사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그것은 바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한 형제이고 그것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한 가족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변하지 않아요. 예, 뭐 우리는 그런 말도 하잖아요. 피는 뭐보다 진하다고요? 물보다 진하다 그러잖아요. 예, 믿음은 피보다도 진하다라는 거죠. 변하지 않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하나님이나 그가 믿는 하나님이 같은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시나 그가 믿는 예수님이나 같은 예수님이고 우리 인간적인 면에서 서로 다, 다른 점이 많고 또 때때로 오해가 생기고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믿는 한 형제인 것이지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 사실을 믿음 안에서 분별하고 깨닫고 문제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법 아래서 치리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연을 따라서 파당을 짓지 마시고요. 관계를 따라서 편들지 마시고요. 그죠? 오직 무엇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일까? 무엇이 성경적인 관점이고 방법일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분별하면서 교회로 함께 지어져 나아가기를 도전할 때 그때의 교회는 세상 위에 있게 되는 것이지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성도님들을 볼 때, 아, 저 사람들은 정말 레벨이 달라. 그죠? 저 사람들은 달라. 저 사람들의 삶을 보면 뭔가 있어. 경건해, 거룩해. 나도 저들과 같이 되고 싶어. 그런 마음을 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말이죠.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세상과 구별된 분별력이 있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